경기도 동두천시 탑동동에 자리하며 서울에서 1시간 정도면 도착하는 수도권 인근 개인 캠핑용지입니다. 선단IC에서 9km 13분 거리에 계획관리지역 용지로 캠핑 준비가 완료되어 있는 다목적 토지입니다. 토지면적은 222.99제곱미터 약 67.45평이며 지목 유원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캠핑용지 46평, 공용시설 7.55평, 도로지분 14.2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토목, 수도, 전기시설이 모두 완비되었으며 먹을거리와 몸만 오면 되는 편안함이 있는 개인 캠핑 공간입니다. 캠핑카, 카라반, 텐트, 농막, 소형주택, 글램핑 등 모든 컨셉이 가능한 소형 토지로 주변 모두가 휴식과 휴양 용도로만 사용 중으로 이질감 없이 편안하게 이용 가능합니다. 공용화장실, 샤워실, 개수대, 수영장까지 공동사용시설이 풀세팅되어 있으며 이 모든 시설이 연 40만원에 무제한 사용 가능합니다. 직접 내방하시면 매물의 내부와 주변을 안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